안녕, 잘 가요. 슬퍼하지는 말게나. 이별은 없으니. 안녕, 잘 있어요. 우울해하지는 말게나. 이별은 없으니. 만남도 헤어짐도 모두 하늘의 뜻. 때가 되면 만나고 때가 되면 헤어진다네. 부디 잊지 마시게나. 시작이 있다 하면 끝이 오고, 시작이 없다 하면 끝은 오지 않는다는 것을. 그러니 만나고 헤어지는 인연, 오로지 내 맘에 달려있는 것이네. 만났다 생각하지 말고 헤어진다 생각하지 않으면 이별은 결코 없으리. 우리 영혼들은 필연적으로 만나고 헤어져야 하니 거기에 이별은 어울리지 않는다네. 그저 감사하시게나. 때가 되어 와주는 것에, 때가 되어 가주는 것에 너무 많은 기대 없이 각자의 길을 가시게나. 끝내 다시 만나야 함도, 끝내 다시 떠나야 함도 없음을 이해한 채 영원한 것은 오직 나와 함께하는 내 영혼일 뿐임을 기억해야 하리. 누가 온다 기뻐하지 않아도, 누가 간다 슬퍼하지 않아도 나는 혼자가 아니니 내 소중한 영혼과 이별만 하지 않는다면 다른 것은 모두 괜찮은 것이리.